안녕하세요. 조은별입니다. 오늘 저는 농협중앙회 도농협동연수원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이곳에서 밸런스워킹PT 특강이 있다고 하는데요. 정말 기대됩니다. 지금 바로 가보실까요? 도농협동연수원은 도시와 농촌의 상생을 위해 노력하는 농협중앙회 산하기관인데요. 주변 환경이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밸런스워킹PT 특강이 진행되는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노은희 사무총장님이 이론 강의를 하고 있더라고요. 평소에 알지 못했던 건강 정보와 밸런스워킹 PT의 우수성을 듣고는 사람들의 눈빛이 달라지네요. 이론으로만 들은 밸런스워킹 PT의 효과 경험해봐야겠죠? 밸런스워킹 PT를 배우기 전 피해갈 수 없는 밸런스 테스트 시간. 당황하셨어요? 본격적인 밸런스워킹PT 운동 시간. 기본 동작부터 치유 레크레이션까지 사람들의 얼굴에서 웃음이 빵빵 터지더라고요.
언제 어디서나 아무 장소에서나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운동하면서 레크리에이션 기법까지 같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직원들 그리고 함께하는 사람들이 되게 사이가 되게 좋아지는 것 같아요. 효과는 제가 오늘 사실 몸이 너무너무 안 좋았어요. 아침부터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눈도 아프고 <laughs> 몸도 너무 천근만근이었거든요. 근데 사실 여기 지금 잠깐 몇 시간이었잖아요. 근데 이제 온몸에 땀이 다 나고 눈 아픈 게 사라졌어요. 진짜로. 눈 아픈 게 사라지고 정신이 좀 맑아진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정말 저는 지금 짧은 시간이었는데 나 개인적으로는 너무 좋았어요. 몸이 뭔가 빠져나간 듯한 느낌? 좀 가벼워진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좀 날아갈 것 같아요. 우리 교육 프로그램 그리고 또 다른 곳에 있는 우리 농협 관내에 있는 여러 연수원들에 좀 이곳을 소개시켜주고 싶습니다.
밸런스워킹 PT가 모든 사람을 행복하게 만드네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